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오늘은 솔로몬의 부와 영광 그리고 그의 마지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매년 들어오는 금의 무게가 666달란트라고 하는데 오늘날로 따지면은 3에서 5조 정도 되는 그런 돈입니다. 실제 금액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만 솔로몬 당시 왕국의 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단적인 예인 것입니다. 솔로몬의 지혜와 부가 땅의 모든 왕을 능가하며 열방이 그의 지혜를 들으러 오며 각종 예물을 바칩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명성과 영광이 높아져서 그 영향력이 세상에 퍼지고 있음을 나타내죠. 옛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열방이 복을 얻으리라는 언약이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병거와 기병을 다수 보유하는 등 군사력의 성장으로 이스라엘이 고대 근동의 중심이 되었고 무역을 통해 은과 백향목이 흔할 정도로 풍요를 누렸다고 합니다. 오죽했으면 은을 귀하게 생각하지 않았다고 했겠습니까? 그리고 솔로몬은 그의 40년간의 왕정을 마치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이어서 왕이 되었다며 그의 인생 이야기가 마감됩니다. 솔로몬의 인생은 인간의 인생의 화려함과 부와 명예도 결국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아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로 부와 명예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도 마무리되고 그 모든 부와 명예도 사라졌습니다. 세상 그 어떤 명예와 환경과 부와 권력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우리에게 이것을 주시는 것은 우리 인생 속에서 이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 유한합니다. 우리 손에 있는 것 같아도 언젠가는 먼지처럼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세상에 유한한 것들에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닌 영원하신 하나님을 붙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과 소망을 누리며 살아갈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9, 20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세상의 유한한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하늘에 우리의 보물을 쌓아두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과 소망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유한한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닌 오직 하늘의 영원한 것들에 소망을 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늘 언제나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시는 영원과 구원과 그 영원한 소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사오니 주님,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은혜를 바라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